얼굴뿐 아니라 군살 없는 탄탄한 몸매도 동안 미모에 한몫하는 것 같은데요. 정말 50대 맞나요?
나이가 이제 반백살 좀 넘었죠. <laughs>
자, 주민등록증 확인 들어갑니다. 1971년생 맞네요. 이렇게 젊게 사는 비결이 뭔가요?
사실 운동을 조금 열심히 해야 건강해진다고 하는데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운동은 좀 싫어하는 <laughs> 편이에요. 집에서 뭐 이렇게 자전거 정도 조금 타는 정도, 그다음에 뭐 이렇게 걷는 정도 신경 써서 걷는 정도인데 이제 나이 들어서는 그 외적인 거를 좀 신경 쓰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제가 좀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싫었어요. 나이 들어서는 오히려 이렇게 동글동글한 얼굴 덕분에 좀 동안이라는 얘기를 들어서
주부 동안 선발대회에서 1위를 하며 콤플렉스를 극복하고 피부 미용과 건강에 대해 많은 관심을 쏟게 됐다는 문정 씨. 그녀의 피부 관리 비결 중 첫 번째는 바로 매일 식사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연팩 마사지랍니다. 그중 가장 애정하는 자연팩을 알려주겠다고 하는데요.
저도 피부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팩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저는 이렇게 많이 해봤지만 요 콩가루 곡물 세안이 제일 좋아서 이걸로 마사지 하듯이 세안도 하면서 같이 하고 있어요. 이게 1대1 비율로 걸쭉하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 걸쭉하게 손바닥에서 그냥 얼굴에 그 팩 하듯이 이렇게 도포하시면 돼요. 살살살살. 이렇게 도포하신 다음에 저는 양치질 정도 하고 바로 그냥 씻어내요.
그리고 씻을 때도 문정 씨만의 법칙이 있다는데요.
저는 이렇게 물 세안을 조금 물피팅을 보통 사람들보다 한 2배 정도 많이 해요. 왜냐면 화장은 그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래서 오랫동안 씻어내는 게 습관이 돼서 꾸준히 지금껏 물피팅은 정말 조금 열심히 오래.
그렇게 관리한 결과 주름 없는 보송보송한 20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문정 씨의 피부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이거 뭐예요?
이 피부 유수분 측정기입니다.
유수분 측정기로 피부 상태를 측정해본 결과
44 나왔는데요?
피부 수분도와 유분은 평균보다 높고 피부결은 부드럽고 건강한 상태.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투리 시간에도 근육 마사지를 하며 피부와 건강을 관리했다는 그녀.
갱년기가 돼도 그런 우울증이 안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오더라고요. 그 기폭이 진짜 오락가락한다고 <laughs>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율하는 게 스스로도 조금 힘들 때가 있는데 갱년기 때는 내가 가장 즐거운 게 어떤 일인가를 찾아서 조금 거기에 도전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갱년기도 이렇게 즐겁게 잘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아요.